안녕하세요. 쓰담쓰담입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 저희가 모인 이유는
호산공원에 담배꽁초를 주우러 왔는데요. 이번에는 좀 더 큰 컵으로 돌아왔습니다.
이제 주우러 가볼까요? 하나, 둘, 셋!
아, 뿅! 아, 도착했습니다. <laughs>
이제 시작해볼까요? 담배꽁초 주우러 가볼까요?
시작!
많다. 근데 여기 많이 없다.
여기 한번 찍어보세요.
여기 와라. 없어. 아, 팔 빠질 것 같아. 아.
야, 근데 좀 깨끗한데? 저번에 한 데랑 좀 다르다.
그러니까 여기 안에 있긴 하다.
약간 공원 바깥쪽으로. 공원 안쪽으로는 금연구역이라고 안 피고.
근데 공원 안쪽엔 진짜 잘 없다.
뒤쪽에 좀 있어. 야, 여기 공원이 아닌 것 같은데.
아, 여기 많다.
오, 역시 벤치 쪽이.
그니까 벤치에 앉아서 많이 피나 보다.
오, 여기도 있네, 여기도.
맞아, 많아.
두 개.
근데 금연구역이라고 생각하고 보면 또 좀 많다. 저것 좀 찍어주세요, 카메라 감독님.
네, 알겠습니다.
달서구 전체 금연구역.
오늘 주어진 활동으로 공원에서 담배 꽁초 줍기 활동을 완료했습니다.
대구 달서구 공원 전체가 금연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서 공원 내부에서는 꽁초를 많이 발견할 수 없었지만 공원을 벗어난 외곽이나 벤치 부근에서 저희가 꽁초의 90% 이상을 발견했습니다.
사람들 인식이 공원 외곽은 금연구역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데 이 또한 금연구역이니 여기서 절대로 담배를 피시면 안 됩니다.
다음에 더 좋은 활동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기대 많이 해주세요.
안녕.